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치박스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버치박스에 대해 다들 들어본 적이 계신가요? 이는 서브스크립션, 즉 정기구독 서비스의 시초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정기구독 서비스에 대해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사실 이번에 온라인 마케팅 사례에 대해 찾아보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우선 버치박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버치박스란 간단히 말하자면 화장품 정기구독 서비스입니다. 화-, 박스 안에 유명 브랜드 화장품들을 샘플 형식으로 구성하여 월 또는 연 회원으로 가입한 회원들에게 포장하여 배달하는 형식으로 전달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비자들은 샘플들을 사용한 후 마음에 드는 화장품들을 최종적으로 구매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고가의 브랜드 화장품들을 바로 사기에 부담인 사람들에게 이러한 제-, 체험 후 구매를 할 수 있는 서비스는 매우 유용하지 않을까요? 그 다음으로는 이러한 버치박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버치박스를 이용하려면 모바일 어플을 깔아야 합니다. 이후 프로필을 작성하여 소비자의 미용 선호도에 대해 파악을 한 후 버치박스를 소비자에게 맞춤화시킵니다. 그 다음 소비자들은 원하는 브랜드를 즐겨찾기한 후 본인에게 적합한 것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오 개월간 매월 버치박스가 배달되며 첫 해에는 무료 발송이 되고 두 번째 박스부터는 본인이 원하는 샘플을 하나씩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모아서 화장품 샘플만 받는 그런 단순한 정기구독 서비스였다면 과연 버치박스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트렌드에 맞춰서 소비자들이 받게 되는 뷰티 제품들로 어떻게 메이크업을 하는지 같은 팁 또는 헤어스타일링 방법 등 소비자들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들을 유튜브를 통해 영상 컨텐츠로 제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버치박스 웹페이지 방문자를 두 배 이상 늘렸으며 이천십 년에는 육백 명의 구독자로 시작한 버치박스는 현재 육 개국 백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했으므로 성공적인 온라인 마케팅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외부로 진행되는 게 주가 되는 서비스인 만큼 핀터레스트나 인터, 인스타그램 등을 통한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추가로 버치박스는 이천십사 년도에 오프라인에도 매장을 냈습니다. 매장에서는 고객들이 직접 제품을 체험할 수 있으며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구할 수 있는 화장품 샘플로 자신만의 버치박스를 만들거나 온라인 예약을 통해 헤어와 메이크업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코로나 시대인 만큼 이러한 오프라인 마케팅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코로나가 영원히 지속되진 않을 것이므로 온라인으로만 서비스를 제공하기보다는 온라인, 오프라인의 경계를 허물고 둘을 적절히 조화해야 성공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버치박스 사례를 보고 다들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현재 코로나로 인해 폐업하고 있는 오프라인 매장들에 이러한 온라인 정기구독 서비스를 드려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은 새로운 무언가가 드, 새로운 무언가가 필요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프라인으로만 제공했던 서비스를 온라인과 연결하는 게 처음엔 생소하고 어려울 테지만 오투오 시대에 맞춰서 도-, 시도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많이 힘든 상황인 건 알지만 이럴 때일수록 좌절하지 말고 지금의 위기를 발판이라고 생각하고 새로운 걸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러면 분명 나중에 빛을 보는 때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